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해양레저지수입니다. 기록적인 폭염이 이어지면서 해수욕장은 여전히 피서객들로 북적거립니다 이때 안전한 피서를 위해 반드시 숙지하셔야 할 점이 있는데요 해수욕장에서는 폭죽 또는 불꽃놀이가 일절 금지돼 있습니다 이를 위반할 경우 과태료가 부과되니까요 안전하고 즐거운 피서를 위해 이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해수욕 지수입니다 해황 안정세를 보이면서 어디서든 물놀이하기 좋겠습니다 조금은 높은 파도를 즐기고 싶다면 서해안이나 남해안으로, 잔잔한 바다를 원하신다면 동해나 제주도로 떠나보시죠 서핑지수 보겠습니다 종일 매우 좋음 들어오는 다대포나 중문색달 해수욕장은 파고도 괜찮고 무엇보다 피리어드가 8초 내외로 매우 좋습니다 송정해수욕장은 정오 무렵부터 피리어드가 대폭 짧아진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해안은 오전 중 송지호와 금진해수욕장에 경고등 들어오겠습니다 파양과 파주기, 파도의 높이 모두 만족스럽지 못합니다 오후에 접어들며 파고는 조금 회복세를 보이겠지만 파양과 피리어드는 여전히 아쉽겠습니다 이어서 스킨스쿠버 지수입니다 어디서든 무난하게 스킨스쿠버 가능하겠습니다 다만 성산포나 문섬에서는 오후 중 소나기 소식이 있습니다 시간대 선정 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해안의 지수는 매우 긍정적입니다 울릉도와 동명항은 오후 중 파고가 높아지겠지만 레저 활동에 영향을 줄 정도는 아니니까요 편안하게 스킨스쿠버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내일의 해양 레저 지수였습니다.